친할아버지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실 뻔한 이야기 완. 500원이면 아폴로 5개를 사던 시절, 할아버지는 가방에 과자와 500원 동전, 담배를 넣어 다니셨다. 그리고 예배가 끝나면 꼭 교회 아이들에게 과자와 500원을 나눠주셨다. 그리고 교회를 나와 동네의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셨다. 담배도 피우셨겠지. 그의 사랑은 아주 작은 곳까지 이어졌다. 고양이부터 참새, 심지어는 개미까지. 할아버지는 집에서 먹다 남은 음식들과 식당에서 먹다 남은 것까지 싹싹 모아서 곱게 갈아 동네의 동물들에게 주었다. Cat grandfather 1세대셨던 것이다. 그런 할아버지를 가족들은 부끄러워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세상에 이런 일이 제작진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동네에 누군가가 할아버지를 제보했나 보다. 동네 사람들에게는 할아버지가 기인으로 보였을 것이다. 할머니는 당연히 촬영을 거부했고 뭔 망신이냐며 할아버지를 구박했다. 동물 밥 주는 것 좀 그만하라고 매일 타박이 이어졌다. 할아버지는 더욱 집 밖으로 나도셨다. 가족 중 누구라도 담배 편하게 피우시라고 천천히 줄이셔도 된다고 말해줬더라면 어땠을까? 나를 처음 PC방에 데려간 사람은 놀랍게도 할아버지다. 나는 엄청 어릴 때 문방구 앞 100원 넣고 하는 오락기를 좋아했고 컴퓨터 게임이 뭔지도 몰랐다. 할아버지도 마찬가지로 컴퓨터 게임이 뭔지 모르셨을 거다. 근데 손주놈이 오락기 좋아하는 건 아니까 PC방이 오락실인 줄 알고 데려가신 것이다. 둘 다 뭔지 모르는 공간에 떨어졌으니 별 수 있나. 할아버지는 앞에서 포트리스 하던 중학생 형한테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봤다. 그 형도 귀찮았을 텐데 할아버지랑 애가 같이 와서 얼타고 있으니까 안쓰러워 보였나 보다. 카드 만들고 게임 아이디 만들고 하는 법까지 속성으로 알려줬다. 그렇게 한 시간 포트리스 하다 온 기억이 난다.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모르시면서 서서 한 시간을 기다리셨다. 그런 분이셨다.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할아버지를 닮았다. 나도 담배를 못 끊겠다. 나도 도망쳤다. 무엇에게 어떻게 사랑을 줘야 할지 여전히 잘 모르겠다. 이제는 덜 그러고 싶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와서 이러지 않는 법을 잘 모른다. 조금씩 연습하는 수밖에 없겠지. 나는 할아버지가 임장이나 주식에 취미를 두시지 않은 것보다 같이 담배 피울 친구를 만드지 않은 것과 말하기, 글쓰기, 연기, 노래, 악기, 그림, 운동 같은 취미를 갖지 않으신 것이 더 안타깝다. 그리고 좀 뻔뻔하게 피우셨어도 되는데 왜 그렇게 멀리까지 가셨을까? 할아버지에 대한 글을 쓰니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진다.